아시죠?
한번 웃고 시작하죠.
네. <laughs>
바로 시작하시죠. <laughs> 잠깐, 아니 그거 했던 거야.
아니 원래 나 저번에 당했으니까 하는 거야. 자. 아니 뭐야, 네가 웃겨야지. 얘가 웃기면 어떡해.
뭘 내가, 내가 한 거지.
아, 얘가 웃기면 어떡하냐고.
아니야, 아니야. 어 뜨거, 뜨거.
아. <laughs> 김종대 기침 소리 때문에.
저번처럼 당하고만 있진 않을 겁니다. 와, 와.
이야, 삼계탕 삼행시 할 수 있어요?
먼저 하시죠. 삼.
사. 이거 보십시오. 아주 살이.
성대모사 가시죠.
아, 성대모사는 개인적으로 지민님이 너무 잘하기 때문에 지민님이 먼저 하세요.
베테랑 유아인 가겠습니다. 그렇게 간단한 건데 왜 해결 못 해주는데?
왜 맨날
아, 완성가양바.
네 누나를 파내어도 좋겠느냐?
이 연속이니까 조금만 먹을게요. 이거 진짜 맛있다.
조금 먹은 거 후회하게 될 거예요.
음.
성대모사 하겠습니다. 저희 고모, 고모, 저희 고모 좋아하시죠?
네.
네. 준영아, 너 왜 집에 안 들어와? <laughs> 아니,
중학교 때인가요?
아니, 지금도 여전하십니다. 자. 제가 집을 잘 안 들어가가지고. 와, 이거
와.
뭐 재미난 거 없나요? 아, 야! 소리 왜 이렇게 조금 났어? 와. 고모부 하시겠어요?
아유, <laughs> 잠깐만.
아니, 야! 얘를 웃기지 말라고 네가 웃기라고!
아니, 뭐 너는 왜 고모를 웃기는데? 다 걸고 한 방 가자.
다 걸고요? 전 절대로 웃지 않겠습니다. 여보세요? 네, 고모. 뭐 하세요?
어, 밖에서 나와 있어, 왜?
식사하셨고요? 아, 아, 고모 보고 싶어서 전화했죠.
아유, 씨, 니 다 먹어라, 개새끼야. 오랜만에 조만간 찾아뵙시다.
친구니까 그냥 한 입 드세요. 괜찮아요, 몇 입. 좀 너무 많이. 아, 국물. <laughs> 오늘도 맛있게 먹었습니다.
다음 때 안녕히 계세요.
점심 뵙겠습니다. 안녕.